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진짜 겟레디를 찐으로 찍으려고 완전 머리도 제대로 못 말리고 기초만 얼른 호다다닥 하고 왔거든요. 바로 쿠션 발라줄게요. 쿠션도 제가 약간 원래 수정용으로만 <laughs> 들고 와가지고 이거 헤라 미니로 들고 왔거든요. 쿠션은 그때 컨디션마다 다르게 쓰긴 쓰는데 이거 미니 있으니까 약간 가방 작은 거에도 잘 들어가서 얘로 가지고 왔는데 이걸로 해줄게요. 그래서 오늘 화장품을 제가 아예 자고 갈 그런 생각을 못 해가지고 화장품도 아무것도 거의 안 들고 왔는데 오늘 이 언니가 퍼스널 컬러 봄웜이라 어 내가 맞을 수 있는 화장품이 있을까 했는데 그래도 많더라고요. 이참에 그냥 봄웜 메이크업 해볼까 했는데 오늘 또 다른 촬영을 하러 디디피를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해야 돼가지고 도박은 할 수 없다. 근데 이것도 제가 원래 잘 쓰고 있는 그거라. 뭔, 뭔데?
던져줄게.
뭐 먹고 갑자기 음 맛있다 이러길래 뭐냐니까는 영양제를 저한테 줬거든요. 보라지유? 이게 어떤 효능이 있나요? <laughs>
이게 피엠에스 개선 효과도 있고요.
음, 어, 나 진짜 심해, 피엠에스.
몸 알러지 반응 같은 거 있잖아.
어, 어.
그런 것도 완화시켜준대.
음. 어, 어, 진짜? 나,
그런 다른 부수적인 피부 건강 이런 것도 같이 챙기는 그런 성분이더라고.
어, 이거 뭐야? 이거 알약으로 먹는 거야? 젤리야?
젤리, 피어치야.
아.
그래서 씹어 먹으면 돼. 약간 젤리처럼.
오.
근데 맛있어. 나 원래 먹던 게 어저께 보여줬다시피 너무 컸잖아, 알약이.
뭐?
그래서 이거 샀는데 이거 맛있네.
아, 난 완전 그 꾸덕꾸덕한 젤리인 줄 알았는데 안에가 톡 터지네? 음, 맛있다. 세 개 다 먹는 거야?
응.
음. 언니 피엠에스 심해?
응.
나도 막 진짜 심할 때는 막 배란통도 있고 음, 피엠에스 있고 생리통 있고 해가지고 한 달 중에 약간 진짜 와 컨디션 너무 좋다 하는 게 일주일?
진짜?
막 그럴 때 있었어. 근데 그게 달마다 약간 다르더라고. 원래 나 조금 괜찮다가 이번에 피엠에스가 너무 역대급으로 약간 심한 거야. 내가 너무 배달 음식을 많이 <laughs> 먹었나 아니면 살이 쪄서 그런가 아니면 이제 약간 좀 배달 음식 이런 거 짠 거 많이 먹으면은 그게 있다고 하더라. 쉐딩도 cool tone shading으로 어떻게 또 구해주셨네요. <laughs> 아, 이거?
저희 집에 두 개나 있어요. 안 써. <laughs>
아, 그래? <laughs> 웜 톤으로 써?
나 웜 톤만 써.
어.
쿨 톤은 쓸 일이 없어. 심지어 내 주변에 쿨 톤이 없다?
아, 진짜?
유튜브 하지 않는 친구들 중에서 쿨 톤이 없어가지고 줄 수가 없어.
나는 내 친구 다 쿨 톤이던데. <laughs> 웜 톤이 많이 없던데? 경기도 민인데 원래 어제도 버스를 타고 갔어야 되는데 막차가 그 정해진 시간인데 그것보다 생각보다 십 분 먼저 간 거예요. 그래서 막차를 놓쳐가지고 왔는데 오늘 또 서울을 또 계속 있었긴 해야 돼가지고 마침 여기서 이제 겟레디 같이 찍으면서 이렇게 찐으로 나갈게요. 나도 이런 좀 잠옷을 살까봐.
편하지.
귀엽다. 어, 편한데 귀여워. 약간 영상 찍을 때도 괜찮은데?
그리고 조스 라운지 거 추천. 겨울에 입는 게 약간 웜모달이 톡톡하거든?
응. 음.
그냥 모달은 진짜 부드럽고 웜모달은 약간 커튼 느낌이라서 그 두 개만 사면 돼. 그 모달이 아예 안 적혀있는 원단이 있는데 그건 좀 별로더라.
그러면은 결론은 어디, 어디 거? 스...
부스 라운지에서 모달이나 원모달인 잠옷을 사세요.
어... 아, 오케이. <laughs> 사러 갑니다. 저 오늘 여기 와가지고 영업을 너무 많이 당했어.
사람이 부스.
나 뭐, 제가 원래 약을 되게 잘 안 먹거든요. 약간 비타민도 되게 잘 안 먹고, 뭐 콜라겐 가끔 먹긴 하는데 요즘에는 또 이제 잘 안 먹고, 그래서 아, 아팠던 것 같긴 해. 약간 뭔가 약도 안 챙겨 먹고 비타민 이런 거 안 먹고 안 먹는데 여기 오니까 무슨 약이 막 엄청 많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스토리에다가 태그해가지고 <laughs> 약쟁이 막 이랬는데, 근데 영업당했어. 하나 먹어보라고. 힙스였나?
어, 아시아 간다.
그래서 막 그거 어, 그거 먹으면은 약간 비타민 먹어도 효과 없을 때나 아니면 아무리 많이 자고 일어났을 때 약간 뭔가 피곤하다 하면 저거 먹으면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진짜 그러거든요. 저 잠을 많이 자도 약간 너무 피곤한 거예요. 근데 많이 자서 그런지 <laughs> 아무튼 나 기대하고 먹어보겠습니다.
나 저거 먹고 많이 삶의 질 올라갔어.
음. 오, 진짜?
응.
근데 언니는 약간 이런, 이런저런 약을 많이 챙겨 먹나 보다.
근데 안 되면 먹어야지. <laughs>
<laughs> 이제는 약간 약으로 보충을 <laughs> 하시네요. 아니 뭘, 뭐 얼마나 많으시다고.
당연하. 야, 훅 간다.
정말. 뭘 웃가야. <laughs>
이십 대 중반부터는 훅 가더라.
근데 그런다고 하더라. 막 스물 이제 다섯 이상 이제 넘으면 스물여섯부터 갑자기 확 체력적이나 피부도 그렇고 바뀐다고.
응. 어.
나도 이제 약을 찾아야 되는 <laughs> 나이가 돼버렸어. 나도 이제, 이제 우리 이제 새해인데 건강하게 해주세요라고 빌어야 할 판이야 이제.
뭐 유산균 무조건 챙겨 먹어야 돼.
어, 유산균도? 나 유산, 나 진짜 이런 거 진짜 잘 안 챙겨 먹거든. 어, 나 그런 거 안 먹는데?
그 먹어야 돼.
왜?
여자들이 질 건강 제일 빠르게 그거 예방할 수 있는 게 질유산균이거든.
어. 음.
그래서 어차피 요즘에 질유산균이랑 장유산균이랑 결합된 게 많단 말이야.
음, 음.
그래서 그냥 먹어야 돼. 그리고 유산균은 약간 필수 영양제라서 먹어줘야 돼. 그래서 약간 질염 있거나 아니면 분비물 이런 거 많으면 질유산균 좀 꾸준히 먹으면 그런 거 분비물 좀 줄어들어.
음. 음, 음, 음. 이 정도면 아예 언니 데리고 영업을 해야겠는데?
다시.
<laughs> 너무 약간 소개할 거리가 많은데? 약간 이렇게 가까이서 들으면은 너무 바로 영업되는데요?
근데 올해 약간 영상에서보다 실제로 좀, 좀 더 약을 잘 파.
<laughs> 약을 잘 판대. 실제는 진짜 뭔가 더 카메라가 없고 약간 더 편하니까 스스럼 없이 말을 할 수가 있지. 난 여기서 얘기해도 돼. 나는 뭐 여기다가 파는 게 아니니까. 겟레디인데? 약간 영업 영상이 돼버릴 것 같은? 좋다. 내가 원래 화장하면 약간 멀티가 안 돼가지고 겟레디를 잘 못 찍겠는 거야. 화장을 하는데 말을 하려면 지금처럼 이렇게 손을 놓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근데 이제 화장할 때 언니가 약간 오디오를 채워주니까 좋다. <laughs> 특히 아이라인 그릴 때 제가 멀티가 안 돼요.
얼굴 살이 올랐다.
언니?
어. 약간 원래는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했을 때 접히는지 않았거든? 접혀.
나도 접히는데. <laughs> 그거는, 그건 나도 접히는데요?
어.
<laughs>
여기가 접혀. 여기 밑에가 접혀. 살쪘다.
근데 진짜 살, 나도 살, <laughs> 나는 진짜 살 뺀다고 해놓고 살이 뺐다가 <laughs> 진짜 임, 인모드 조지러 가야겠다.
마음이 아프다. 인모드 조지러 가야겠다. 살은 안 빼고 <laughs> 시술로 조지려는 사람들.
나 남자친구랑도 그러는데 살 뺄 생각 안 하고 아 인모드 <laughs> 하러 가야겠다. 근데 한 번도 인모드를 해본 적이 없거든? 그래서 무서워. 약간 인모드 하면 아프고 또 아픈데 멍이 막 일주일 넘게 된다고 하니까.
그 멍도 약간 케바케더라. 멍이 안 드는 사람 있고.
아 진짜? 근데 언니가 나한테 보여준 거 보면 막 멍이 엄청 막 들었었잖아.
어,
그래서 약간 <laughs> 무서운 거야. 촬영도 막 못할 정도로 막 멍인 것 같아가지고.
어. 적어도 오 일은 촬영을 못해.
오 일이나? 난 약간 슈링크밖에 안 해봤는데 슈링크 나쁘진 않은데 약간 효과가 짧아.
응. 짧지.
어 진짜 너무 자주 해야 돼요. 진짜 한 이 개월, 삼 개월마다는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인모드는 그렇진 않진 않아?
처음 하고 한 달 뒤에 하면 거의 유지력이 반년 이상 간다고 하던데?
음. 근데 언니 진짜 인모드 비슷한 거 뭐 했었잖아. 그게 진짜 언니 효과 좋아 보이더라.
근데 어차피 그게 인모드랑 똑같은 원리래. 근데 그게 좀 더 비싼 이유가 인모드보다 통증이 덜하고 회복 기간이 빠르고 뭐 그래가지고 그렇다는데 나 솔직히 회복 기간은 인모드랑 비슷한 것 같고 지인들도 다 하는 말이 인모드 이 주까지 안 간다고 그냥 오 일 정도면 거의 다 멍 빠진다 이러길래 난 피아노도 딱 그랬거든.
응응. 응. 응. 음. 근데 피아노 더 비싸잖아.
어.
비싼데 근데 멍도 비슷하면 그냥 인모드 하는 게 낫겠네.
그니까.
음.
심지어 인모드는 아파서 마취 크림 발라주거든? 근데 피아노는 덜 아프다고 안 발라준단 말이야?
응, 응.
난 진짜 아팠어.
아이씨.
너무 아팠어.
아니, 너무 아픈, 아픈 거 아니야?
어, 진짜 그 인형 주는데 인형 쥐어뜯고 있었다니까? 너무 아팠어.
이렇게 해, 해, 해달라고 하면 안 되나?
그러니까 이번 주 나태 끝판왕.
이번 주? 아유, 뭐.
연말이니까 놀겠습니다.
그쵸. 연말은 다들 이해해 주실 거야. 그 <laughs>
맞아. 어차피 그들도 놀지 않을까. <laughs> 논다고.
유튜브를 안 보실 수도 있어.
그러니까 영상을 안 보지 않을까.
<laughs> 안 보고 노실 수도 있어. 나는 좀 다이어트를 해야겠어. 하다가 원래 나는 약간 그래도 뺐긴 뺐었거든. 피티 해가지고 사 킬로그램 좀 뺐다가 근데 여행을 가서 다시 원상복귀.
오.
여행 갔다 오고 유럽 갔다 오고 나서 원상복귀.
다시.
또 확실히 남의 <laughs> 화장품으로 하니까 못 보던 화장품들 보니까 재밌다. 얘는 투쿠보스크 아트클래스 클램 언더라이너 이 호 누드 베이지거든요. 요거 살 색깔로 뒤 살짝 트여주고 애교살도 칠해줄게요. 그래서 언니가 브러쉬 골라서 쓰라고 요걸 이렇게 <laughs> 줬거든요. 뭔가 내가 찾을 수 있는 브러쉬가 없어서 일단 눈에 보이는 걸로 요걸로 애교살 깔아줄게요. 그래서 저는 이제 새해 목표가 일단 조금 살 빼기. 그래서 다이어트 브이로그 같은 것도 올려볼 생각이에요. 아무래도 다이어트를 이제 하다가 좀 실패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래도 브이로그를 같이 찍으면 어떻게 찍어야 되니까 좀 하려고 하지 않을까. 저랑 같이 하실 분 있나요? 같이 공유도 하면서 다이어트 해요. 살도 빼고 조금 더 갓생은 아니더라도 중간적인 삶을 살고 싶어요. 그러니까 갓생까지는 내가 너무 하다가 금방 지쳐서 약간 끈기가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막 나뒹굴 것 같고 갓생과 일반 중간이라도 살자. 그거를 목표를 하고 있어요. 뭔가 눈이 부족하니까 아까 처음에 올려줬던 얘도 섞어서 애교살을 해줄게요. 저는 약간 애교살 조금 반딱반딱한 게 좋더라고요. 하여튼 저의 새해 목표는 저는 피라 막 엄청나게 짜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냥 두루뭉실하게 짜자면 다이어트를 좀 하고 지금보단 좀 더 열심히 살자. 조금 더 열심히 살아서 여러분들한테 자주 찾아오도록 할게요. 어, 나 이제 나름 거의 사람이 다 돼가고 있는데?
머리 언제 다 말렸어?
아니, 나 머리 안 말랐어. <laughs> 안 말랐는데 촬영하다 보니까 머리 갑자기 막 말려졌...
응. 뭐지?
막, 아, 어, 나 아까 엄청 축축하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있었잖아.
집이 건조한가 진짜? 응.
나도 오늘도 보니까 갑자기 머리가 차분해져 있어. 플람판 밀리볼, 아니 둘 다 좋아하는데 뭘로 하지? 밀리볼로 해야겠다. 약간 입술색을 조금 더 진한 걸 바르고. 난 이거 좋아. 색깔이 이뻐. 이쁘고 촉촉해. 이렇게. 음. 광도 돌면서 이쁘죠? 아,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마지막으로 이거 피 이번에 신상 같은데 립앤치크 플러리 푸딩팟 얘로 베디? 얘로 해줄게요. 저는 이걸 아직 안 깎긴 했는데 여기서 첫 도전을. 아까 테스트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완전 이렇게 하면 꾸덕하게 나오는데 펼치면 진짜 약간 blurry하게 완전 부드럽고 약간 진짜 그냥 매트 립스틱 마냥 이렇게 퍼지거든요. 완전 겨쿨 색감이잖아. 어, 근데 화장 약간 만족스러운데? 되게 아무 생각 없이 아무 말 대잔치 하면서 영상을 찍었는데 어, 오늘 약간 화장 만족스러운데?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벌써 나 화장 거의 다 했어. 아니 다 했어. 립까지 바르면 끝이야. <laughs> 나 왜 화장 다 했지? 언니랑 얘기해서 얘기하고서 그런가 봐. 어, 입술 색깔 예쁘다. 어, 근데 생각보다 약간 연하네? 응, 이렇게 보는 색깔보다 이렇게 하면 진짜 그 도장처럼 <laughs> 그치?
어, 그니까
꾹 이런 느낌인데 바르니까 또 색깔이 예쁘게 잘 스며드네? 케이스는 진짜 예쁘다. 다시 한번 발라볼게, 안쪽에다가. 음, 색깔이 더 올라오네요. 어, 근데 이거 너무 예쁜데, 색깔? 오! 오늘 약간 화장 나쁘지 않은데? 화장 이렇게 끝났는데 어, 남의 화장품 훔쳤었는데 <laughs> 어, 생각보다 만족스럽다. 그리고 또 내가 쓰던 제품들도 있어가지고 이 조합 나쁘지 않은데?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마저 준비하고 저는 이제 얼른 약속을 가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향수까지도 추천받았어요. 마지막 이거까지. 마지막까지도 영업을 하시고 가시네, 저분. 음, 음, 냄새 좋은데? 우디향? 살짝 섞인 냄새인데?
어,
우디향이.
맞아. 우디에 머스크 살짝 섞이고 살짝 스파이시함도 들어있는.
어. 오, 맞아. 근데 내가 우디 머스크 이걸 딱 좋아하거든. 근데 그 스파이시가 들어갔다는 게 뭔지 또 알 것 같아.
맞지? 살짝 톡 쏘는 느낌이지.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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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네요. 예. 그러면 이렇게 진짜 끝! 진짜 끝!